네, 두 번째 동작은 뒤집은 견상 자세라고 하는 wild thing이라는 동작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테이블 포즈에서 준비하실 거고요. 두 발끝 세우고 우리 견상 자세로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오른다리 뒷다리로 보내면서 요렇게 왼쪽 손에 기대지 않도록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고 상체를 최대한 뒤집어주는 거예요. 하늘 바라볼 수 있게. 목 컨디션이 안 좋으신 분은 내 왼쪽 손바닥 바라봅니다. 하시고 있지 않고 보시고 계시죠?
아, 네. 잘 보고 있어요.
너무 조용해서 없으신 줄 알았어요.
<laughs> 너무 예쁘셔가지고.
아, 그랬어요?
네. 네.
이 동작도 그 화보 동작으로 응용할 수 있어요.
네.
일단 한번 해보죠.
오. 네.
운동. 자, 테이블 포즈. 여기에서 두 발끝 콕콕 세우고, 자, 좋아요. 좋아요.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왼다리 뒤로 보내요. 그리고 왼쪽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내면서, 자, 목 괜찮으시면 시선 내 손끝 따라갈까요?
음. 네. 잠시만요. 네.
손끝, 시선 내 손끝. 어머, 예뻐라. 깜짝 놀랐네. 자세가 조금 어정쩡한 느낌이 좀 드시죠, 지금?
네.
그러면은 우리 왼쪽 무릎을 내려놓을게요. 골반 밑에 내려놓고 오른다리 무릎을 쭉 펴고 상체를 더 돌려요.
음. 오.
천장 쪽으로. 그리고 팔은 이렇게 하면 더 예쁘겠죠? 바디 프로필 찍으실 때 이 동작 하시면 되게 예쁘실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약지랑 새끼 붙이고,
어.
다시 돌아옵니다. 카메라 감독님 표정이 많이 좋아졌어요.
어. <laughs> 맞나요? 감독님의 의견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후리 씨 하시면서 좀 조셨잖아요.
네.
시원해가지고.
아, 네. 뒤로 누울 뻔했어요.
어디가 그렇게 시원하던가요?
이게 아무래도 어깨를 열어준 거다 보니까 여기 겨드랑이 부분이 너무 시원했어요.
보면 항상 제가 여쭤보면 겨드랑이 시원하다는 <laughs> 말을 되게 많이 해요.
여기 림프가 모여 있으니까. 네.
어떻게 보면 그만큼 어깨가 좀 말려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네.
근데 실제로 이 동작 같은 경우는 몸의 측면을 열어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겨드랑이 시원하실 거고요.
네.
몸의 측면 근육 그리고 우리 코어를 잡아주는데도 효과적입니다. 아무래도 한 손으로 힘들어 하셨던 한 손으로 내 몸을 지탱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그럼 이번 wild thing 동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잠깐 쉬었다 갈게요.
Spinning down, head over my heart, turning inside out.
Love me in the dark, looking at you now. I can't get enough when you touch me like that. Stick around, swear when we're together, heaven's on the ground. I'll do this forever, looking at you now.